평가지표 2. 운영계획 및 평가. 첫 번째 평가 기준으로 연도별 사업계획을 수립한다 라고 하는 평가 기준은 기록 확인을 통해 평가합니다. 기록 확인을 충족하기 위한 요건으로는 사업계획 수립 메뉴를 등록하세요. 두 번째 평가 기준으로 사업계획에 따라 예산을 수립한다 라고 하는 평가 기준은 기록 확인을 통해 평가합니다. 기록 확인을 충족하기 위한 요건으로는 사업 예산 수립 메뉴를 등록하세요. 세 번째 평가 기준으로 사업계획에 따라 기관을 운영한다 고 하는 평가 기준은 기록 확인을 통해 평가합니다. 기록 확인을 충족하기 위한 요건으로는 실시한 사업의 경우에는 비용 제출 등 관련 자료를 보관하세요. 진행 중이거나 미실시행 사업의 경우에는 이를 증명할 수 있는 자료를 보관하세요. 모든 자료는 교육, 프로그램, 복지포상 등의 사업으로 구분하여 보관하세요. 네 번째 평가 기준으로 사업 결과에 대해 평가를 실시하고 그 결과를 차기 연도 사업계획에 반영한다 고 하는 평가 기준은 기록 확인을 통해 평가합니다. 기록 확인을 충족하기 위한 요건으로는 회의 안건을 사업 결과 평가로 하는 운영위원회 회의 메뉴를 등록하세요. 사업평가, 차기연도 반영 메뉴를 등록하세요. 이상으로 평가지표 2, 운영계획 및 평가에 대한 해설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